자살을 하려고 난간에 올라섰습니다. 그곳에 올라오기까지는 전혀 두렵지 않았습니다. 무엇에 홀린 듯 죽어야겠다는 생각이 제 마음과 정신을 이미 지배하고 있었고 뛰어내려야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는 이성적이고 합리적 결론을 내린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밑으로 뛰어내리려는 그 순간 아스팔트가 보여야 할 바닥이 불구덩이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그냥 불구덩이가 아니라 그 속에는 끔찍한 생김새를 가진 뱀들이 제가 어서 뛰어내리기를 혀를 내밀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전 죽음이 두렵지 않았기에 단지 아스팔트였다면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뛰어내렸겠지만 독사들이 득실대는 불지옥은 도저히 뛰어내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밑으로 떨어져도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이 자연스럽게 깨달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죽음으로 모든 것을 끝내고 싶었지만 밑으로 떨어지는 순간 영원히 끝나지 않을 더 큰 고통이 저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 본능적으로 깨달아졌습니다. 전 다시 밑으로 내려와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교회에 다녔지만 절실한 크리스천은 아니었습니다. 기본기를 열심히 했을 때도 있었고 매주 기도 시간에는 눈물을 흘리며 기도도 했었지만 다시 현실로 돌아오면 전 언제나 다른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고등학생이 되었을 때 친했던 친구들과 멀어지고 같은 반 아이들이 절 따돌린다는 느낌을 받았을 때 전 심각한 우울증에 빠졌습니다. 부모님께 핑계를 대며 학교에 빠지는 날이 많아졌고 같은 반 친구들과 관계를 회복해 보려고 노력해도 마음대로 되질 않았습니다. 성적은 바닥을 치기 시작했고 우울증과 무기력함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가까스로 고등학교를 졸업했지만 전 대학 진학을 포기했고 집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때 유일한 가족이었던 엄마가 암으로 투병 중이라는 사실을 알았을 때 제 우울증은 극에 달했습니다. 교회에 다닐 여유도 없었고 하나님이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전 한숨도 자지 못했고 누군가 계속해서 제 귀에다가 살지 말고 죽으라고 속삭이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전 어차피 잃을 것도 없다는 생각으로 아파트 난간으로 향했는데 뛰어내리려는 그 순간 바로 불지옥의 광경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죽더라도 끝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전 시간이 흐른 뒤 알게 되었는데 엄마는 저를 위해 하루도 빠짐없이 기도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제가 뛰어내리려는 그 순간에도 어머니는 절 위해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후 엄마를 따라 오랫동안 다니지 않았던 교회에 나가기 시작했고 하나님께 절실히 기도하자 제 귀에서 속삭이던 마귀의 음성도 더 이상 들리지 않았습니다. 전 저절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생겨났고 너무나 감사의 기도를 할 때마다 저도 모르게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사람들은 절 버리고 떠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제가 최악이 되었을 때도 절 떠나지 않으셨다는 것이 마음속 깊이 깨달아지자 저도 앞으로는 절대로 주님을 떠나지 않겠다고 굳게 다짐하게 되었습니다.